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요청 자료가 있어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일단 제가 제공하고 있는 이 무료 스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수업할 때 자주 이용을 해서 수정을 해놨기 때문에 어, 백업을 해놨는 음, 샘플 파일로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상품이 이렇게 흘러가는 영역이 있고요. 그리고 그 하단 영역에 이 신상품 영역, 그리고 베스트 상품 영역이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하단 부분에 추가 카테고리를 넣고 싶어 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해당하는 디자인 수정 페이지로 가기 전에 상품 관리에서 먼저 상품 관리, 메인 상품 진열 관리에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카테고리가 뭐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어, 지금 저는 모듈의 이름을 연동을 시켜놓지를 않아서 여기 있는 이름들이 다 다르게 나오고 있는데요. 음, 이름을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있는 거는 세일 상품이라는 것으로 되어 있으니까 분류명을 좀 여러분들이 보기가 쉽게 세일 상품이라는 것으로 바꿔놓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진열 영역은 New Arrivals라고 되어 있는 신상품 영역입니다. 이 부분도 제가 이미지로 어, 글씨로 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음, 이름을 똑같이 만들어 가지고, 사실 이 모듈도 연결을 시키면 되는데 저는 지금 모듈을 연결시켜 놓지는 않고 이 스킨에서는 어, 그냥 이 이름을 수동으로 바꾸게끔 만들어 놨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서 헷갈릴 테니까 음, 이름이 잘 안 바뀌고 있네요. 네. 왜 안 바뀌었지? <laughs> 제가 뭔가를 좀 잘못 눌렀나 보네요. 지금은 새벽 네 시가 넘었습니다. 요청하신 자료를 빨리빨리 하고, 음, 가기 위해서 지금 그냥 하나하나, 음, 바로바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네, 여기까지 복사를 해서 조금 전에 했던 작업을 다시 한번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저장을 해놓고 봤는데 마지막에 있는 추가 카테고리 이 번이라는 애가 있습니다. 얘를 엠디모픽이라는 이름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제가 지금 엠디픽이라고 이 만들었는 애를, 어, 여기 저희 스킨의 요 밑에 하단에다가 지금 위쪽에 있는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여기다 갖다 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는 디자인 관리에 들어가셔서 해당하는 디자인의 수정 페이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자인 수정 페이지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어, 일단 메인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수정하는 거기 때문에 요 밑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은 요 밑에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해당하는 페이지를 일단은 먼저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몇 번째 줄에 있는지 나오게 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베스트 상품이라고 해가지고 이백구 번 줄부터 보시면 이백칠 번, 칠십일 번 줄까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 해당하는 부분을 복사를 해서 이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갈 거니까요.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그대로 똑같이 합니다. 그리고는 제가 여기에다가, 어, 주석문에 엠디 픽 이런 식으로 제가 이 페이지가 뭔지에 대해서 기억할 수 있게, 또는 나중에 직원분이 입사하시면은 해당하는 스킨에 대해 가지고 영역을 확인할 수 있도록 이 주석문 처리를 해줍니다. 이거는 뭐 우리끼리만 볼 수 있는 거죠. 한마디로 이 스킨을 수정하는 사람들만 볼 수 있는 거지 고객이 볼 수 있는 페이지는 아닙니다. 자, 이렇게 넣고 나면은 프로덕트 모, 어, 리스트 메인 삼 번의 모듈이 걸려 있는데요. 여기를 사 번으로 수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하단에 나와 있는 요 내용 정보를 얘기를 하는 거죠. 요 정보도 똑같이 제가 아까 적었었던 엠디 픽 이렇게 적고, 어, 엠디가 추천하는 핫 아이템 이렇게 적어주고요. 밑에는 노출시켜줄 상품의 수를 사의 배수씩 해서 적어주면 되겠죠. 지금 상품은 그렇게 많이 노출시켜 놓진 않았기 때문에 상품이 많이 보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대로 저장을 해주시고 하단을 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엠디픽이라는 상품 진열 영역이 이렇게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이 지금 요 진열 영역 삼 번에 있는 여기 부분에다가 위쪽에 나와 있는 이렇게 흘러가는 상품 리스트 영역을, 어, 가져다 놓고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렇게 흘러가는 상품 영역을 일단은 클릭을 해보면 해당하는 또 디자인의 어, 시작과 끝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해당하는 부분을 제가 복사를 해놓고, 자, 붙여넣을 영역은 이 밑에 있었던 요 영역에다가 제가 이 디자인 놓고 싶었던 거죠. 그러면 이 해당하는 영역을 쭉 처음부터 끝까지 다 삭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다가 삭제해준 영역에다가 방금 복사해왔던 흘러가는 이미지 영역을 붙여 넣어줍니다. 그리고는 이곳에, 어, 진열 영역의 넘버를 삼 번으로 수정해 주는 거죠. 좀 전에 여기 나와 있는 영역이 삼 번이었으니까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고 저장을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에도 흘러가는 이미지가 나오고 있고 그 밑에 있는 여기에도 흘러가는 상품 영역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에다가 아까 전에 있었던 뭐 베스트라든지 베스트 음, 인기 상품입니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죠. 저장해 주시면은 세일 상품, 그리고 신상품, 베스트 상품, 엠디픽까지 이렇게 상품 진열 영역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카페 이십사 내부에 있는 디자인을 사용을 할 수도 있게 되는데요. 만약에 제가 이 사이에다가, 음, 여기 메인 진열 해놨었던 진열 영역에 예를 들어서 하나가 더 추가되어 있는 여기 있는 애를 넣고 싶다라는 예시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어, 일단 이 진열 영역에 상품이 있는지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어, 샘플 상품 제가 다섯 개 정도 넣어놨는데, 어, 여기에다가 여기 베스트하고 뭐 엠디픽 요 사이에다가 제가, 어, 한 줄에 다섯 개짜리 이미지가 나오게끔 만들고 싶다라고 한다면 음, 카페이십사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디자인으로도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해당하는 부분에 커서를 두시고요. 그리고 모듈 추가라는 상단에 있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내가 놓고 싶은 디자인의 단의 형태를 이 모듈에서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적용하기를 눌러주시게 되면 해당하는 제가 방금 클릭했었던 그 영역으로 다시 이동을 해볼게요. 이백칠십일 번 줄이었었던 것 같은데요. 네, 이곳에 지금 상품 진열 영역이 모듈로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다시 가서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한 줄에 다섯 개짜리 모듈이 추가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다음에 제가 여기에다가 넣고 싶은 모듈이 오 번 모듈이었죠. 오 번 모듈을 써준 다음에 제가 저장을 이렇게 해주게 되면 해당하는 진열 영역이 이렇게 깨지게 나오게 됩니다. 해당하는 영역을 이렇게 다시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상단에 있는 편집을 누르시고 내가 원하는 디자인의 형태를 다시 한번 여기에서, 어, 꾸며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적용을 눌러주시게 되면 자, 이렇게 해당하는 진열 영역 오 번으로 이 영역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는 우리가 지금 여기에다가 한 단에 세 개짜리가 아닌 다섯 개짜리를 놓고 싶었잖아요. 그 부분의 수정은 이백칠십구 번 줄에 나와 있는 이 column 삼이라고 되어 있는 이 씨에스에스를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 씨에스에스는 위쪽에 지금 나와 있는 이 리스트 메인 오 번의 씨에스에스가 자동으로 생성이 되면서 여기에 있는 한 줄에 세 줄, 세 개짜리 요걸로 해서 너비가 백칠십육 이라는 썸네일의 사이즈를 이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썸네일 사이즈 칠십육짜리를 이용을 하겠다라는 전제로 해가지고 column 오 번이라고 하는 씨에스에스를 연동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이라고 되어 있는 숫자를 오 번으로 수정을 해주고 저장을 해주게 되면 좀 전에 한 줄에 세 개로 나와 있었던 진열 영역이 이렇게 다섯 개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진열 영역에, 어, 한 줄에 뭐 몇 개짜리를 수정을 이렇게 해줄 수가 있고요. 좀 전에 있었던 모듈의 편집을, 어, 이렇게 가지고 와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 모듈 편집으로 오 단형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적용을 또 해버리시면은 좀 전에 하셨던 것처럼 모듈 번호가 이렇게 바뀌시게 되기 때문에, 어, 조금은 번거로우시겠지만 모듈 넘버를 오 번으로 수정하신 다음 모듈 넘버를 오 번으로 수정하신 다음 위쪽에 있는 편집 버튼으로 위쪽에 기본 디자인의 형태를 한번 바꿔주시고 단의 수를 수정하는 것까지 음, 다시 눌러야겠네요. 네, 단의 수를 수정하는 것까지 잊지 마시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밑에 여기가 제대로 안 나와 있어서 해당하는 넘버로 넘어갈게요. 음, 네, 여기 단의 수까지 조정을 해가지고 상품 리스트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정리를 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어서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랑 저랑 지금 작업을 했는 내용을 잠깐 수정을 해보, 어, 보시게 되면 첫 번째 내용이 지금 여러분들이랑 나랑 저랑 하셨던 부분 첫 번째 것이, 어, 가지고 있었던 디자인을 복사를 해서 디자인 복사하고 싶은 메인 진열 디자인 복사 후에 해당하는 부분에 붙여넣고 붙여넣고 그런 다음에 해당하는 모듈 번호 매칭해 주시는 거를 설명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카페24 기본 디자인 모듈 추가를 배웠는데요. 모듈 추가 버튼을 이용해서 모듈을 추가하신 다음에 원하는 디자인 선택해서 추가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모듈 편집을 이용을 해서 아, 그 전에 모듈 번호 수정을 하셨죠. 무조건 일 번의 모듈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모듈의 넘버를 다시 한번 수정하시고, 그런 다음에 모듈 편집 가셔서 디자인 변경을 해주시게 되면 모듈 번호와 씨에스에스 연결을 자동으로 카페24 프로그램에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해주실 것이 내가 원하는 게 한 줄에 몇 개의 디자인, 음, 몇 개의 상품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해당하는 컬럼에 삼 번에서부터 오 번까지 있는 컬럼의 넘버를 수정하는 것까지 보았습니다. 조금 어려우실 수 있으신데요. 하나하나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얼마든지 물어봐 주시고요. 이렇게 간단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번 해보고 나면 조금 여러분들 익숙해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어, 나중에는, 음, 위젯 추가하는 거, 지금 카페이십사에 인스타그램 위젯이 추가된 것이 빠졌거든요. 그 부분을, 어, 외부 유제, 위젯, 해외 위젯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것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